짜잔! 오늘 뭔가 좀 달라 보이지 않나요? 예쁘게 눈도 하고 머리도 하고 어디 가는지는 잠시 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야! 나 그때 가가지고 나 빨리 갔지.
아, 너 갔구나. 빠니 잠깐 왔다 간대.
아, 진짜?
어. 너 되게 머그샷처럼 나오지 않았나?
핫 개조이. <laughs> 가는 거 맞아? 안녕하세요. 와, 여기 뭐 하는 데야? 이거 먹는 데인가 보다.
곳에 보물 숨겨져 있어요.
보물이 있어요? 여기 다 있어요? 저기 꽝이네. 꽝이야! 뭐야, 나 하나 줘.
아니야, 저기 가서 뽑으면 돼.
아! 미니 선풍기! 꽝 아니죠? 꽝 아니죠? 와! 와, 대박이다. 감사합니다! 안녕하세요.
볼 있잖아요.
나 이거 뽑았어!
뭐야? 이게 뭐야, 뭐예요? 어디서 찾았어?
여기에 쪽지가 있대요. 쪽지를 당첨되면 이거 좀.
나 아까 꽝 찾아가지고. 강아지 오늘 안 데려오셨어요?
여기 호텔에서 데려오지 말라 그래가지고 못 데려왔어요.
오늘 레드 의상 너무 예쁘시네.
감사해요. 아, 진짜.
예, 탑5 안에 들어가시는 것 같아요.
아. <laughs> 다 빨리.
저요?
얼마? 빨리 여기서 봐줘.
없어.
사진. 저 셀카로 한번 찍어도 돼요? 얼굴 왜 이렇게 하얀 거야? 내 사진 찍어요, 킹킹이.
잘 지내셨나요?
<laughs> 왜 이렇게 신났어?
아니, 소리 지르라고 하니까.
<laughs> 아, 진짜?
다양한 이벤트들이 나눠줘, 나눠줘, 나눠줘. 자, 우리 세 분 다 드립니다.
네, 사진 한번 찍어요.
넷플릭스의 보물 드리네요.
하나, 둘, 셋.
앉아서 찍어도 될까요?
가만히, 가만히. 하나, 둘, 셋.
오늘 너무 아름다우십니다, 진짜. 와, 오늘 최고예요.
감사합니다.
그래도 우리 커플.
우리 같은 레드야.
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또 봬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방송하시는 거야?
네, 방송 중이에요.
아, 대박. 이거 방송하는 거래요.
좀 무섭게 하지 마세요, 우리 애들.
왜?
아, 왜?
아, 놀라신대요.
아, 나 지금 되게 눈 착하게 떴는데?
진짜요?
나중에 강아지랑 초대해주세요. 강아지랑 갈게요.
좋아요.
귀여워.
신세계네. 난 필름 사진 찍고 있는데 잘 나왔다 이거.
이거 술이야? 어.
언니 술 안 먹어?
이따가.
기빨리는데 벌써?
아, 힘들어.
만나봅니다. 소리 질러!
마케팅 시장을 대표하는 인플루언서 77인이 모였습니다. 인플루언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인플루언서 연출을 맡은 저 보신 분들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재석 PD라고 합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개조입니다. Yes, yes. 스벅 닦고요.